안녕하세요. 도자기의 고장 김해, 진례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아주 특별한 축제가 열린다는 소식 혹시 알고 계셨나요? 바로 김해 분청도자기 축제랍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부터 구일까지 육 일간 분청의 시간, 세종을 만나다라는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을 초대할 예정이에요. 국내 유일의 분청사기 축제인 만큼 다른 곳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볼거리와 즐길 거리가 가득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. 세종대왕자 태항아리 특별전은 물론 직접 도자기를 만들어보는 체험, 향긋한 찻사발 제작까지 온 가족 남녀노소 누구나 푹 빠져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겠죠. 유네스코 미식창의 도시인 포항시의 물회 시식 행사도 놓치지 마세요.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문화체육관광부 지정 예비문화관광축제라고 하니 믿고 방문해도 좋겠죠. 자, 그럼 어서 김해로 떠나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봐요.